네, 여기 페이지에는 사 점짜리가 네, 이십사 번 하나밖에 없네요. 자, 얘 좀 볼게요. 얘가 지금 일이고 삼각형의 넓이가 삼분의 사야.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일은 삼분의 사. 에이비는 양쪽에 이 곱할 거니까 삼분의 팔이 나오죠. 여기가 삼분의 팔인 거고 너를 x 잡아달라고 한 거 같은데, 그쵸? 그럼 너는 뭡니까? 삼분의 팔 마이너스 x. 그럼 이게 직각의 직각이니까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운 거 요렇게 있으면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다. 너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다. 뭐 이런 거. 그러면 일은 x의 삼분의 팔 마이너스 x다. 요거 가지고 여기를 해결하세요. 뭐 이런 거고. 그러면 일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분의 팔 x인 거고, 양쪽에 아, 네, 삼을 곱하면 삼 곱해서 넘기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은 영. 이렇게 될 거고, 일단 이거 직접 나누기 할 거니까 x를 좀 구하고 갑시다. 여기서 x는 뭐가 됩니까? 근의 공식 써야죠. 삼분의 사 뿔마 루트 뭡니까? 십육 빼기 구, 십육 빼기 구면 칠이고, x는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이겠죠? 아, 참, 글씨 너무 못 쓰네. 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이 x가 될 겁니다. x가 일보다 작으니까. 그러면 지금 요게 영일 때 식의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시원하게 나누시면 되죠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. 그냥 뇌 빼고 하기 좋죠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자. 그러면 일, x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. 그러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칠. 다시 플러스 일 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.
그럼 얘는 사라지고 구 엑스 플러스 사. 네, 못 나누죠? 그럼 나머지가 구 엑스 플러스 사 끝이죠. 구 곱하기 삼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칠 플러스 사 하라는 거니까 너너 약분. 그럼 십이 마이너스 삼 루트 칠 플러스 사니까 얘는 십육 마이너스 삼 루트 칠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답이 사 번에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, 또 사 점짜리를 찾아 찾아 방정식까지는 한다고 했으니까 네, 이십칠 번 얘도 사 점짜리네. 네. K값에 관계없이 중근 갖는다 일 번, 이 번 하는 거 그쵸? 깝시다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비는 영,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플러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비는 영이고 너너 사라지시고 k 있는 너끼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의 k 플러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는 영이니까 a는 이가 나오면 되고 <coughs> b는 사가 나오면 되겠죠. 그러면 에이비 더하기 b는 육입니다. 네. 왜 사 점인지 모르는 문제였고요. 네. 삼십일 번도 네.